안녕하세요. 저는 42의 평범한 가장입니다. 제목은 한 줄로 이렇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처가의 발길을 끊었습니다. 이 말이 너무 과격하게 들릴지 모릅니다. 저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마음의 문턱이 있잖아요. 몇 번을 넘어지고 몇 번을 참아도 마지막 한 번은 도저히 못 넘는 문턱. 제겐 그날이 그랬습니다. 이야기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들려볼게요. 판단은 끝까지 들으신 뒤에 맡기겠습니다. 저와 아내는 같은 병원 원무과에서 만났습니다. 몇 달간 바로 옆자리에서 근무했죠. 아내가 신입일 때 제가 많이 도와주고 하다가 커피도 한 잔씩 나누며 자연스럽게 연애가 시작됐습니다. 그렇게 1년쯤 만났을 때 이제 결혼을 결심하고 처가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제가 같은 일을 한다 하니 무조건 반대부터 하셨다 했지만 아내가 열심히 설득해서 인사는 드릴 수 있었습니다. 30 넘었네. 가진 건? 부모님은 뭐 하시고? 작게 세탁소를 하시다가 지금은 쉬십니다. 그래. 요새 세상은 힘들지. 말씀만 보면 별거 아니죠. 근데 톤이 문제였습니다. 미간이 살짝 찌푸려졌고 힘들지라는 말 사이로 그러니 우리 딸에게 기대지 말라는 기색이 비쳤습니다. 밥상 앞에 앉았더니 제 앞 접시는 유난히 작았어요. 그때는 그저 긴장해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저만 예민한 걸까 싶기도 했고요. 이후로도 처가의 반대는 계속되었고 제가 크게 가진 게 없는 사람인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그래도 아내와 저의 마음은 변치 않았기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상견례를 하고 나서 양가 어른들끼리 결혼 날짜를 잡는 자리에서 장모님이 이러셨습니다. 요즘은 늦게 낳고 늦게 키워도 되지. 근데 신혼집 전세는 장가가는 집에서 좀 해야 하지 않겠나? 아내가 둘이 모아둔 돈으로 시작할게요 라고 했고 저도 저희가 감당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때 장모님이 웃으면서 덧붙였죠. 그래, 마음만은. 근데 사람 사는 게 마음대로만 되나? 그 말은 오래 귓속에 남았습니다. 마음대로만 되진 않죠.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았습니다. 야간 수당 모으고 주말엔 택배 상하차 부업도 했어요. 결혼식은 소박하게 올렸고 신혼집은 빌라였지만 아내와 저는 참 평안했습니다. 물 끓는 소리, 빨래 돌아가는 소리마저 우리 집의 리듬 같았으니까요. 명절이 다가오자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번 추석에 친정 먼저 들르자. 엄마가 자기 좋아한다고 갈비 재워놓으셨대. 그럼 당연히 가야지. 저희 집은 오랜 기독교 집안이라 명절에 따로 차례상 같은 건 차리지도 않고 부모님은 두 분이서 여행 다니시며 명절을 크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셔서 흔쾌히 처가에 먼저 가라고 하셨습니다. 처음 찾아간 처가에서는 다들 분주했고 저는 낯을 가리면서도 열심히 움직였습니다.
전 부치고 그릇 나르고 쓰레기 봉투 묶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밥상에 둘러앉자 놋그릇 세트가 반짝였는데 제자리엔 숟가락이 없었습니다. 바쁘다 보니 그런가 보다 했죠. 제가 조용히 싱크대에서 하나 꺼내와 앉았더니 장모님이 씩 웃으셨습니다. 아이 사위는 자급자족도 잘하고 아주 장해. 그 말 칭찬일까요? 저는 그날 밤 집에 와서도 그 문장을 곱씹었습니다. 자급자족. 사위는 손님이 아니라는 뜻인가? 손님만도 못하다는 뜻인가? 애매한 경계에서 마음이 묘했습니다. 두 번째 명절에는 작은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 같이 가족 사진을 찍자며 거실에 모였고 제가 삼각대를 세웠습니다. 다들 포즈를 잡길래 옆에 섰는데 장모님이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 이건 우리 식구 사진. 사위는 다음 컷. 우리 식구. 아내가 제 손을 슬쩍 잡아당겨 별말 없이 뒤로 빠졌습니다. 다음 컷은 없었고요. 액자에 담긴 사진은 이듬해 봄에도 그 다음 겨울에도 거실 벽에 걸려 있었습니다. 지나가며 볼 때마다 마음이 순간 움찔했습니다. 웃는 얼굴들 사이에 없던 저의 빈자리. 셋째 해에는 선물을 들고 갔습니다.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을 사드렸습니다. 장모님께 건네니 포장만 슬쩍 들춰보더니 말씀하셨어요. 우린 이거 안 먹어. 맛없잖아. 자네들이 먹어. 아내가 엄마 요즘 이런 게 더 건강에 좋아라고 했지만 장모님은 손을 탁 치며 바깥 베란다 김치냉장고 위로 올리셨습니다. 나중에 들은 말로는 중고앱에 올려서 팔았다고 하시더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거 잘 팔지? 하시며요. 제 마음도 제 선물도 그렇게 가볍게 팔렸습니다. 아이를 갖고 아내가 힘들게 출산을 했습니다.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는 처가 식구들이 자주 왔습니다. 장모님이 아가를 안고는 우리 집 첫 손주를 10번도 넘게 외치셨습니다. 그 모습이 고맙기도 묘하기도 했습니다. 산후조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자 장모님이 당부하셨죠. 백일잔치는 우리 집에서 하자. 내가 다 준비할게. 저도 동의했습니다. 함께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100일 날 제 이름은 초대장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누구네 외손 누구의 백일잔치라고 쓰인 카드. 아내가 그냥 엄마 스타일이 그래. 신경 쓰지 마 했습니다. 저는 신경을 덜 쓰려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사람은 웬만한 일은 넘길 수 있습니다. 그때까진 그랬습니다. 결정적인 날은 장인어른 제사였습니다. 주말과 겹쳐 친척들이 모였고 저는 새벽부터 일어나 아침상부터 도왔습니다.
첫 제사라 서툴지 않으려 한 만큼 긴장도 했습니다. 장모님은 마치 군대 교관처럼 척척 지시하셨죠. 사위, 그 기둥 옆 장롱 위에 있는 상자 좀 내려. 조심하고. 그거 깨지면 자네 월급으로도 못 메워. 네, 알겠습니다. 차례를 지내고 나니 1시가 훌쩍 넘었습니다. 드디어 밥을 먹겠구나 싶어 큰 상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자리를 잡자 제 앞엔 밥이 없었습니다. 아니, 밥그릇이 아예 없었습니다. 숟가락도 젓가락도 없었고요. 사람 수가 많아 모자랐나 싶어 주방에 가서 빈 그릇이 있나 살폈습니다. 장모님이 등 뒤에서 한마디 툭 던지셨습니다. 사위, 제사상은 원래 집 식구가 먼저 먹는 거야. 자네는 잠깐만 있다가 주방에서 먹자. 찬 남은 거 가지고 비벼 먹으면 돼. 순간 뜨거운 게 목구멍까지 치밀어 올랐습니다. 주방에서 남은 걸로. 그 말이 제 귀에서는 자네는 여기 사람이 아니다로 들렸습니다. 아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아내도 난감해 보였습니다. 입술만 떨리고 말은 안 나왔습니다. 그때 이모님 한 분이 제 어깨를 두드리며 반쯤 농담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위라는 자리가 그래. 우리 사위들도 다 알아서 적응하더라고. 적응해요, 적응. 사람은요, 10번의 사소한 무시보다 한 번에 대놓고 무시는 더 깊게 박힙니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제 안에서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장모님 앞에 섰습니다. 장모님, 앞으로 제가 어디에서 누구와 밥을 먹어야 하는지는 제가 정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모님은 잠깐 멈칫하더니 팔짱을 끼고 고개를 젓습니다. 요즘 젊은 것들은 자존심이 아주 하늘을 찌르네. 밥 한 끼 가지고 뭘 그렇게. 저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아내에게 미안해. 먼저 갈게라고만 말했습니다. 현관문을 나서는데 뒤에서 장모님 목소리가 따라왔습니다. 나가면 끝이야. 알겠어? 그 말이 제 등을 밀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이후 처가의 발길을 끊었습니다. 너무했다는 말 많이 들었습니다. 동료들은 그래도 애 엄마 부모님인데 좀만 더 참지라고 했습니다. 제 입장에선 이미 많이 참았다고 생각했지만 타인의 잣대는 늘 가볍고 정확합니다. 한밤중 거실 소파에 앉아 아내가 말하더군요. 나는 엄마 딸이기도 하고 당신 아내이기도 해. 두 쪽 다 중요한데 지금은 둘 다에게 미움받는 기분이야. 미안해. 너에게 이런 선택을 강요하고 싶지 않아. 근데 나도 나를 잃고 싶지 않아. 그날 우리는 약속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서로의 가족 문제로 서로를 미워하지 말자. 각자 자기 가족과 직접 이야기하자. 저는 아내에게 장모님과의 연락을 막지 않았습니다.
아내도 제 입장을 존중해 줬습니다. 명절이 오면 아내와 아이는 잠깐 다녀오고 저는 친정집 앞 카페에서 기다렸습니다. 겨울이면 김 모락모락 나는 잔을 두 손으로 감싸쥐고 시간을 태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 몇 번은 외롭고 비참했습니다. 그런데 그 외로움 너머에서 묘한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남들이 정한 예의 말고 내가 지킬 예의를 처음으로 세워본 기분이었거든요. 시간은 흘렀고 일상은 유지됐습니다. 저는 원무과에서 보험 심사 파트로 옮겼고 야근이 줄었습니다. 아이는 자랐고 아내와 저의 대화는 더 솔직해졌습니다. 저는 종종 마음속 장모님을 상대로 연습했습니다. 장모님, 저도 사람이에요. 저도 딸 가진 아버지가 되면 사위에게 그렇게 안 하려고요. 그렇게 마음속에서라도 말하니 실제로 하는 날 덜 떨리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모님이 넘어져 손목을 다쳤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아내가 흔들리는 눈으로 물었죠. 같이 가줄래? 응. 집문 안으로는 안 들어갈게. 병원까지만. 응급실로 달려가니 장모님은 대기 의자에서 힘겹게 손목을 붙잡고 앉아 계셨습니다. 눈이 마주쳤습니다. 장모님이 입술을 꼭 깨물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접수부터 영상검사 예약까지 쭉 진행했습니다. 오랜 직장인의 장점이랄까요? 시스템은 잘 압니다. 보호자 설명 듣는 자리에서 사위분이신가요? 라 묻는 의사의 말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모님은 끝까지 제 쪽을 보지 않았습니다. 석고를 하고 나오는 길 자동문 앞에서 장모님이 갑자기 멈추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은 내가 좀 과했지. 사람이 그날그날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 일이 많아서 정신이 없어서. 변명 같은 사과였습니다. 그래도 처음 듣는 그날의 언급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저도 그날 이후 많이 생각해봤습니다. 장모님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제가 장모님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고, 제가 둔했을 수도 있고요. 근데 밥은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시작 같아서요. 저는 제 아이한테 그런 대우받는 아버지라는 걸 보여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장모님은 한참이나 말이 없었습니다. 자동문이 센서에 감지되지 않아 문이 닫히려다가 제가 팔로 톡 쳐서 다시 열었습니다. 그때 장모님이 아주 작게 한마디 하셨습니다. 알겠어. 그 말은 완전한 사과도 화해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저에게 다음 문을 열어도 된다는 신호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저는 병원 앞에서 택시를 잡아드리고 아내와 함께 인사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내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마워. 나도 고마워. 그 이후로도 저는 처가에 가지 않습니다. 명절 전주에 우리 셋이 장모님을 모시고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습니다. 장모님은 여전히 가끔 우리 식구 운운하셨고 간혹 사위는 마랴로 시작하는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말을 끊었습니다. 장모님, 오늘은 우리 세 식구 이야기만 해요. 어제는 지나가고 내일은 아직 안 왔으니까요. 처음엔 서운해하시다가 어느 날부턴가 장모님이 묻더군요. 자네는 왜 그렇게 말이 차분해? 병원에 오래 있다 보니 배웠습니다. 흥분하면 더 꼬이더라고요. 그 대화 이후 장모님이 밥상에서 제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아빠는 말하는 법을 잘 아네. 그동안 아무것도 아닌 듯 흘려보내던 말들 사이에 처음으로 너희 아빠라는 인정이 섞였습니다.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오래 남더군요. 사람은 관계에서, 특히 가족 관계에서 자주 망설입니다. 참아야 하나 말해야 하나. 저도 늘 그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결국 말하기를 선택했고 동시에 거리를 두기도 선택했습니다. 누군가는 저를 차갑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거리에는 온도가 있습니다. 너무 가까워서 대인 자리에, 너무 멀어 얼어붙은 자리에 적당한 체온을 찾는 일이죠. 이 선택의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처가 어른들 중 몇 분은 아직도 저를 유난 떠는 사위로 부릅니다. 친척 결혼식 사진엔 저는 빠져 있습니다. 가끔은 그것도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모님과 정말로 풀어야 했던 단 하나의 말이 남아 있었습니다. 장모님 팔 힘이 돌아오고 천천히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실 때쯤 식당에서 제가 먼저 운을 뗐습니다. 장모님, 저도 딸 가진 아버지가 될 날이 올 겁니다. 그때 저도 사위를 맡겠죠. 그때 제가 장모님처럼 굴지 않으려면 장모님 마음을 알아야 하잖아요. 왜 그날 저를 그토록 작게 만드셨어요? 장모님이 물컵을 내려놓고 제 눈을 똑바로 보셨습니다. 우리 집이 가난했어. 다 가난했지만 우리는 더 가난했어. 내가 평생 없다는 말을 밥처럼 먹고 살았지. 그러다 보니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건 뭐든 있어야 한다고, 그래야 덜 불안하다고 내 마음이 그랬던 모양이야. 내가 싫어서 그랬다기보다 내가 없을지도 모른다는 내 불안이 자네를 불편하게 대한 것 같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이 비수처럼 꽂히기도 이해의 실마리가 되기도 하는 순간이었죠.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장모님, 저는 여전히 부자는 아닙니다.
그래도 저희 세 식구 행복하게 잘 살고 있고요. 이렇게 가끔 장모님 맛있는 것도 사드릴 수 있습니다. 잘 살 거니 불안하게 보지 말아주세요. 장모님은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반찬을 얹어주셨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먹어. 그 한 숟갈은 그동안 아무리 먹어도 차지 않던 속을 처음으로 채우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명절도 처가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 대신 밥상에 앉아 제 식구의 밥을 지켰습니다. 딸에게 밥을 퍼주고 아내의 그릇도 넉넉해지게 잘 살폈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없는 사람 취급을 받는 분이 있다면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랍니다. 참아야 할 때도 있고 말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둘 다 사랑의 형태입니다. 저는 말하기와 거리두기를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 덕분에 잃은 것도 있지만 지켜낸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연의 끝에서 저는 여전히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그날 이후 처가의 발길을 끊었습니다. 그 말 속엔 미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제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한 다짐, 그리고 언젠가 더 단단한 관계로 만나기 위한 여유도 담겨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 서로의 밥그릇을 당연히 챙겨주는 사람이 되기를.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따뜻한 한 끼 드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